제가 이제 그 한지 여기 장지 삼합장지를 고집하는 이유는 색을 분채를 얹혔을 때 이게 한 번 칠했을 때 그 느낌하고 그거를 겹쳤을 때 그 맑은 발색이 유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발색을 그 위에다 칠하면 밑에 색이 이제 뭐라 그럴까요? 덮여지잖아요. 근데 이 분채 같은 경우는 밑에 색이 보인단 말이죠. 그래서 여러 가지의 색이 몽환적으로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저는 좋았거든요. 그것 때문에. 여러 색을 계속 쌓아 올리면서 그 바탕에 느끼는 이미지가 몽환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 서양화 유화에서 느낄 수 없는. 그것 때문에 제가 분채를 고집하는 것 같아요. 장지하고.